이것도 두 분, 두 분, 두 분, 두 분, 두 분, 열 분 추첨해서 댓글 참여하신 분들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춤추니까 구독자 수가 올라가네요. 뭐 계속 춤추란 얘기인가요? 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헥토르입니다. 아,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제가 십이월 달부터 지금 산타 헥토르 나눔 이벤트 오백 분께 지금 하고 있죠. 근데 커뮤니티 좀 보세요. 커뮤니티에 당첨자 수 거기에 올려놨는데, 당첨자분들 올려놨는데 어, 아직 이메일 안 보내신 분들 있거든요. 커뮤니티, 커뮤니티란에 제가 당첨자 적어놨으니까 꼭 확인해 주세요. 얼마 전에 인스타로 디엠이 왔는데 어떤 영상을 보내주셨어요. 헬창컵, 헬창 머그컵 제발 좀 만들어 달라고. 그래갖고 디엠 받자마자 너무 신기해서 저도 한번 운동에 진심인 분들이 아마 사용하실 것 같은데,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짜리 스댄 컵에 여기 이제 손잡이만 달면 돼요. 이렇게 물도 마실 수 있게 이 컵 모양으로 만들었고, 이걸로 <coughs> 이거 과연 마실 수 있을까? 이거를 그렇게 의뢰를 하셨는데 어디 만들어준 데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절박한 심정으로 저한테 마지막 디엠을 보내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만들었습니다. 이거 영상을 곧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점점 퇴색되어지는 이 대장간 문화, 우리 전통의 이 명맥을 이어가기 위해서 지금 헥토르가 팔 년 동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제가, 어, 저는 이제 현대식으로 만들려고, 현대식으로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게 바로 이런 또 농기구들인데, 농기구들이 확실히 인기가 많네요. 그동안에 없었던 농기구들이었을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새로운 방식이었겠죠. 새로운 방식. 그동안에 이제 나무 피스로 다 연결했다면 저는 이렇게 스댄으로 이렇게 이제 알곤 처리해갖고, 어, 이제 새롭게, 음, 그동안 이제 사용하셨던 나무자루나 이제 중국산 제품들의 많은 회의를 느끼고 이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싶었는데 그, <clears throat> 그걸 해주는 업체가 없었던 거죠. 뭐 공업사를 찾아가든 대장간을 찾아가든 사실 이거 하나씩 만들어주기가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. 저도 이제 만드는 입장에서 절대 이거 하나 만들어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근데 저는 그걸 했어요. 해서 얘기를 들어주고 그분만 정말 필요한 게 아니었어요. 그게 적중했던 거죠. 다른 분들도 이걸 사용하는 모습을 보면 어디서 샀냐, 뭐 어디 철물점, 어디 인터넷 샀다, 뭐 헥토르 제품이다, 뭐 이렇게 해서 퍼졌던 거죠. 그 시간은 당연히 오래 걸렸겠죠. 뭐 일 년, 이 년 걸렸지만 지금은 이제 상용화가 돼서 이렇게 상품화가 돼서 이제 이렇게 고정적으로 나가는 또 제품들인데, 이걸 또 안 보여드렸을 거예요. 제가 처음 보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. 제가 하나씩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 이 사각괭이, 어, 요 길이는 한 백칠십 정도 되거든요. 넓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. 이 사각괭이, 이거 진짜 전통적으로 많이 썼던 괭이겠죠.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예요? 늘 부러지고 빠지고, 어, 어디 지금 마을에서 어 저기 어디야, 읍내 가서 이걸 하나 샀는데 또 밭에 삼십 분 버스 타고 가서 밭에서 농사 짓다 부러져 봐. 짜증 겁내 나거든. 이제 그런 일이 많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의뢰를 해서 제발 좀 부러지지 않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스댄으로, 이게 사각괭이, 이게 실제 무게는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. 나무랑 비슷할 거예요. 천백 그램, 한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. 이제 튼튼하죠. 뭐든지 이제 다 끌어낼 수 있게. 요게 처음 나온 거고, 사각괭이 여기서 가운데를 파달라 해서 뾰족 사각괭이, 뾰족 사각괭이 길이는 어, 천백, 천백 정도, 아, 천이백, 천이백. 요렇게 가운데를 파서 또 이것도 또 의뢰를 주신 거죠. 이걸 사용하다가 어, 이렇게 또 해달라, 뭐 이제 뭐 어떤 작물을 캐내는 거겠죠. 그래서 이렇게 또 뾰족하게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었고, 이거는 우리 아톰 파머님이 자주 쓰시는 건데, 이제 고랑에, 고랑에 이제 물, 물도 제거하면서 흙을 퍼내는 거. 삽으로 퍼내긴 힘들잖아요. 이건 또 새로운 발견이었어요. 원래 그 용도는 아니었을 건데, 그것도 날카로워요. 되게 날카로워. 아마 거의 잡초? 잡초, 잡초 제거였을 거예요, 이거. 근데 이 용도는 이렇게 다양하게 변화되더라고요. 괭이, 아니, 갈퀴, 갈퀴, 갈퀴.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보셨을 거고, 이제 반달 삽같이 생긴, 어, 십구 파이에 얇게 이것도 한 구백 그램 정도 나가고, 삽 모양이죠. 이거는 이제 뭐 파내겠죠. 이것도 원하는 대로. 이것도 부러지는 게 문제였고, 항상 여기 부러지는 게 빠지는 게 문제였고, 이렇게 알곤 처리, 이렇게 반달삽. 그럼 이것도 뭐야? 이것도 반달인데, <laughs> 이것도 <laughs> 이름을 아직 못 쳤는데, 이거는 상품한 건 아니에요. 여기 공장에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직원들 가시더라고요. 이거, 이것도 그렇게 해달라고 해서 제 아버지가 만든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넓죠? 여기가 손바닥 이 정도 되고. 자세하게 한번 더 비춰드릴게요. 자, 요거는 뾰족괭이, 뾰족괭이입니다. 뾰족괭이. 뾰족하게 생겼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스텐, 스텐의 알곤 처리. 그 다음에 사각괭이, 전통적인 사각괭이, 대장간에서 많이 만들었던 사각괭이죠. 이렇게 알곤 처리. 다 서서 사용하는 농기구들이네, 이게. 이거는 이제 갈퀴, 뾰족하죠? 아마 이거 잡초 뜯어내기 좋았다고 하, 하셨거든요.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이것도, 어, 이것도 소방서에서도 많이 사용하시죠. 저번에 보여드렸던 건 작은 거죠. 이거 반 정도였고, 이렇게 생겼고, 이거는 삽, 삽 모양이죠. 삽, 삽 모양. 이렇게 생겼고, 이거는 반달 모양. 긁어내겠죠? 넓게 넓게 긁어내겠죠? 자, 오늘도 이렇게 다섯 가지 보여드렸습니다. 이것도 두 분, 두 분, 두 분, 두 분, 두 분, 열 분 추첨해서 댓글 참여하신 분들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잘 하시고 가정의 건강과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형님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구독, 좋아요, 알람 감사합니다.
핵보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올가이드입니다. 커뮤니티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홈 동영상 라인을 왼쪽으로 밀어주세요. 밀다 보면 커뮤니티 택이 보입니다. 한번 클릭으로 눌러주시면 커뮤니티 창으로 들어갑니다. 커뮤니티 게시물에 자세히 보기를 눌러주시면 전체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